안녕하세요. 2025년의 유망한 직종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첫째로 인공지능 AI 개발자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AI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수많은 분야에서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AI 개발자의 수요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둘째로 친환경 기술 분야에서도 수요가 늘어나고 있어 환경 엔지니어와 재생에너지 전문가들이 유망한 직종으로 떠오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마지막 셋째로는 미래에 필요한 기술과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글로벌 마케팅 전문가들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알아본 결과 AI 개발자, 환경 엔지니어, 재생에너지 전문가, 그리고 글로벌 마케팅 전문가들이 미래에 중요한 역할을 맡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직종들은 기술과 지식의 발전에 따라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며 미래를 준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